이제 내일 당장 ladder가 나오잖아요. ladder 나오면 ladder 초반에 탱값이 어느 정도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유저분들 또 쌀먹하고 싶은 분 계시잖아. 어, 그래서 쌀먹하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어제도 영상 올렸지만 첫 캐릭은 소서한다 그랬어요. 왜냐하면은 그 소서의 이제 텔레포트 기능, 텔레포트가 있고 없고가 파밍하는데 천지 차이예요. 어, 그래서 초반에는 sorceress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템도 이렇게 안 갖춰져 있어도 돼요. 템 같은 경우도 초반에 여기 스피릿 영혼, 어, 그 다음에 방패도 모너크 영혼, 그 다음에 여기 학식 전승이라 그러죠. 어, 그 다음에 여기 자맹, 어, 그리고 여기 그냥 잡템 같은 것만 파밍하면서 대충 끼워놔도 기본적으로 sorceress 같은 경우는 딜이 나옵니다. 자, 초반에는 sorceress로 normal act 원부터 hell act 사 디아까지는 일단 밉니다. 팀원들 같이 팀 맞춰가지고 쭉 밀어요. 바알까지도 안 가도 돼요. 그래서 디아까지 밀고 나면은 디아부터는 디아런을 계속 뛰어요. 풀방에서. 그러면은 레벨이 팔십 이상까지는 금방 오를 거예요. 그러니까 팔십 이상 가면은 요 스킬 포인트가 어느 정도 갖춰지거든. 근데 헬 같은 경우는 초반에 무공이 없잖아. 어 그러면은 이제 이원소로 가야겠죠. 뭐 분리 노바나 뭐 히드라 오브나 노바 히드라나 요런 식으로 이원소로 가요. 그러면 헬에도 시간은 조금 걸려도 어느 정도 사냥 속도는 나와요. 특히 sorceress 같은 경우는 다른 클래스보다 사냥 속도는 훨씬 더 빠르고 텔레포트가 파밍을 하는 거에 있어서 엄청나게 기동성이 있어서 빨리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요런 마수 같은 거, 그 다음에 샤코 같은 거 이런 거 있죠. scarab 같은 거. 초반에 가격 방어가 어느 정도 돼요. 초반 일주일 사이에 매물이 바바박 나오기 때문에 가격이 엄청 싸지거든. 고전까지 초반에는 어느 정도 가격이 유지가 돼. 그래서 쌀먹 하실 분들은 요런 거 대충 파밍이 됐다. 어 그러면은 후딱 하큐나 뭐 인벤 같은 데 있잖아요. 본인이 이용하는 거래 사이트, 거기 가서 바로바로 팔아버리세요 그냥. 어 그래서 어느 정도 잔고를 좀 킵을 해놓고 나중에 시세가 많이 떨어졌을 때 구입해도 괜찮습니다. 나는 더 신속하게 파밍하고 싶다, 그런 사람들은 파밍해서 본인이 써도 상관은 없어요. 어 중요한 거는 이제 초반에 쌀먹하는 방법, 어 요거에 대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디아런을 계속 뛰어서 고렙이 됐다. 어 그러면은 사냥터 같은 경우는 요즘에 티씨가 많이 올랐죠. 근데 하지만 이제 예전부터 많이 가던 여기 외부회랑 길 따라 쭉 가면은 여기 구덩이 있어요. 어 여기가 피트라고 그러죠. 예전부터 이제 티씨가 높아서 여기서 사냥을 아주 많이 했습니다. 길도 찾기 쉽고 몹 개체수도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사냥 잡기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 하지만 가끔 여기 멀리서 이제 활 쏘는 애들, 어, 그런 애들한테 끔살 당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안다 가능하면 안다도 잡아주시면 좋아요. 어, 물론 이제 매피 잡아주셔도 좋고, 내가 사냥을 잘한다 그러면은 카생 가서 카생런 계속 뛰셔도 괜찮습니다. 카생런이 저는 제일 추천을 드리고요. 근데 카생런 같은 경우는 조금 빡세, 템이 갖춰져 있지 않으면. 어, 그래서 피트를 추천하고, 초반에 아이템 습득하면은 바로바로 거래 사이트를 통해서 팔아라. 일주일 사이에 가격이 바로 떨어져요. 지금 뭐 베룰은 뭐 오천 원 육천 원 하잖아. 초반에 베룰은 뭐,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하던데. 어, 그 정도로 가격 차이가 뚝뚝 떨어지니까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쌀먹 하실 분들은 그렇게 쌀먹 하시길 바랍니다.